그 뭐야 이게 뭐야. 아니 진짜 아니 가만 생각해보면 우체부가 너무 수상해요. 그 작년 5월달인가 아마 바뀐 것 같아요, 우체부가. 그러면서 이제 방통대 신문이 안 오더라고요. 안 오고 안 와서 이제 내가 민원을 제기했더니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와요. 세 번인가 네 번인가 그랬어. 그래서 이제 그 우정국에 이제 얘기를 했어요. 했더니 지금 몇 번째지? 한 세 번째인가? 뭐 아무튼 얼마 안 됐는데 한 번은 화요일 날 왔어요. 화요일 날 온 신문은 방통대 법률안에 대해서 대문짝하게 그 내가 사실은 방통대 법률안을 반대하거든요. 했거든요. 하거든요. 왜냐면 아니 지금 방통대가 몇십 년이 있는데 이제 와서 무슨, 그리고 보니까 내용도 보니까 다 이제 기존에 그냥 있는데 그게 국립대인데 뭐 나는 이상해. 그리고 돈도 뭐 일괄 지급받는다 어쩐다 그러는데 내가 그 기획재정부나 교육부 물어봐도 원래 그렇게 했대요. 그러니까 뭘 그렇게 법을 만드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는 그리고 그 법을 만든다고 세상에 외부인을 4명이나 저기 그 해가지고 연구를 했대요. 그 법 만드는데. 그동안 있던 거 그대로 그냥 정리만 한 거를. 그럼 그 외부인 4명 공짜로 써요? 그 세금으로 나가는 거잖아. 내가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. 아니 그동안 잘 안 굴러갔으면 내가 몰라. 잘 굴러갔어요. 근데 방통대는 진짜 그 교수들이나 저게 너무 성의가 없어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짜증나고 좀 열받을 만한 걸 아주 찰칵찰칵 잘 가져오고 내가 기다리는 거 지난주에도 이제 그 목요일날 제가 이제 학우들을 만났잖아요. 이제 같이 방통대 공부하는 언니들 만났는데 이제 방통대 신문이 왔대요. 근데 뭐 기말 시험이 며칠 날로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신문 안 왔는데 그랬더니 세상에 그 신문 토요일 날 왔어요. 내가 이제 금요일 날 신문 안 왔다 그러고 방통대 얘기를 해서 다시 보내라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거는 늦게 오든지 안 오고 내가 이제 열받을 만한 것들은 아주 찰칵찰칵 가져와. 이 개놈 새끼가. 뭔가 수상하지 않아요? 왜 남이 그 불행하면 그 불행에 맞춰서 더 이렇게 기름을 붓는 인간들이 있어요. 그게 심리적으로 그러는 건지 아니면 뭘 눈치를 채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이제 그 새끼가 이제 내가 저기 그 막 민원 많이 넣고 해서 이제 검찰에서 이렇게 뭐가 많이 오니까 이제 아, 이 인간 뭐 저기 뭐가 있나 보다 그래가지고 저기 이게 그게 이제 그 왜 그 이렇게 저기 돌아가나 봐요. 아주 재수 없어. 그런 인간들.
그래서 내가 이제 그 인간을 이제 그 다른 데로 바꾸라고 했더니 오늘 전화가 이제 <laughs> 내가 새벽까지 그 이제 과제물 하느라고 잠을 못 잤거든요. 근데 잠들었는데 전화가 온 거야, 이것들이 오전에. 아우, 짜증나 진짜. 이거 우체국이 일도 도움이 안 돼, 이것들이. 이제 푹 자야지 한 서너 시쯤 일어나서 저기 하는데 이제 일어나 이제 전화가 왔는데 이제 처음에는 안 받았다 두 번째 받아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어. 그래서 이제 얘기하고 이제 내가 이제 잠결이라 그냥 이제 끊었거든요. 일단은 저기 바꾸라고. 그때 뭐 못 바꾸냐 어쩐 그딴 소리를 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4시 넘어서 깨가지고 다시 전화했어요. 그래서 그 사람 이제 저기 내가 수상하고, 아니 꼭 그게 너무너무 수상하잖아요. 가만 생각해보니까. 내가 전에 박근혜 때문에 검찰에 민원 많이 넣었을 때도 이제 그 자꾸 이제 진정 뭐 처리 결과 해갖고 뭐 각하니 기각 각하 뭐 해가지고 계속 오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 받았는데 그 짜증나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거 보내지 말라고 그래. 저기 가져오지 말라고 그랬었어요. 근데 이거는 그렇잖아요. 내가 지금 저기 그것만 받아도 지금 우편만 받아 스트레스 받는 상황인데 그 새끼가 아주 아주 그런 거나 잽싸게 가져와. 아니 대법원에서 내가 이제 청와대까지 그 문서를 보냈잖아요. 그랬더니 대법원에서 이제 저기 그 우편물이 왔더라고. 근데 그거 이제 등기로 와가지고 누가 뭐 어떻게 받았는지 저기를 한대요. 근데 내가 거기다가 엿먹으라고 <laughs> 연먹 쓰니까 이름 새끼가 뺏는 거야. 근데 내가 다시 뺏어갖고 어라까지 넣어가지고 보냈어. 아주 근데 뭐 얼굴 표정이 웃기는 놈이야. 그거 내가 내 맘이잖아요. 아주 불쾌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씨. 지금 가재물을 이제 반 쓴 것 같아요. 반 했는데 아씨. 이 나머지 해가지고 내일은 책을 반납을 해야 되는데 오늘 사실 오늘하고 내일 반납하는 날이에요. 오늘은 남산도서관 거를 반납을 해야 되고 내일은 이제 서울도서관 거를 반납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<laughs> 미쳐 미쳐. 아, 응? 이게 왜 날라왔지? 그 새끼도 이제 저기 어디 딴 데로 보내야 돼요. 그러니까 아주 작년부터 그 방통대 아래측년 저기 해가지고 완전히 나한테 악마들이 달라붙었어. 그러니까 이제 아래측년은 이제 저기 해결을 했고 이제 이제 하나 해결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<clears throat> 일단 이제 그 내가 저기 청와대로 보낸 그 문서들 중에 이제 대법원하고 법원하고 그 경찰은 답변이 왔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원하는 답변이 안 왔어요. 엉뚱한 답변을 했더라고. 그거하고 이제 그 검찰에서 오는 거 봐가지고 이제 다시 청와대로 보낼 거예요, 그거 다. 그래서 이건 저기 뭐야 정당한 답변이 아니니까 다시 답변하라고 그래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문재인은 우리 집으로 오라고 그래야지. 가만히 있어. 이게 어떻게 되나? <clears throat> 아니 세상이 바뀌었는데 그동안은 모르겠어. 그 사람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피해자를 그것도 집에만 가만히 처박혀 사는 사람을 피해자를 가해자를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그 굶어 죽으라 통장까지 압류하고 뭐 지명수배하고 이거는 악마들이 하는 짓이에요. 그건 그 검찰이 그 법원이 형사 새끼들이 악마라는 거다. 그리고 그때 내가 이제 그 집행과에 전화하니까 나보고 그 조사 받은 적 있냐? 그럼 조사 받으면 무조건 그 벌금 내야 되는 거야? 그건 아니잖아요. 내가 분명히 아래층 여는 저기는 형사놈한테 얘기했어요. 아니, 그 이제 경찰 그 순경놈들이 와도 듣지를 않고, 막 오히려 순경놈들이 오면 더 발악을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형사놈한테, 응? 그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다. 그냥 생활 속에 나는 소음이다. 나도 밥해 먹고 화장실 쓰고 쓰지 않느냐. 나는 공부하니까 별로 움직임은 없다. 어? 그렇게 분명히 그래서 그거를 인지 좀 시켜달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. 근데 그 새끼가 그딴 식으로 했어. 그리고 그 정수진이 그년도 내가 반드시 내가 저기 파면시킬 거야.
그런 것들 그냥 두면 안 돼요. 왜 그런 것들한테 그 국민이 월급을 줘야 돼요? 아니 지금 내가 그 피눈물을 흘리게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지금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저기 그 피해를 밑에 측면 때문에도 그렇고 저기 그 건축소음 때문에 내가 피해를 받는데 이런 식으로 저기 하면 안 돼요. 그거는 절대 용납할 수 없어. <laughs> 아, 열받았어요. 아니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내가 이제 피아노를 조금 이제 그년 이사 가고 나서부터 피아노를 조금 치거든요. 그래서 아까 5시인데 <laughs> 이제 조금 그 원래는 5번씩 연습을 했는데 세 번만 했어요. <laughs> 너무 이제 늦어가지고 6시 전에는 안 치려고. 한 7시까지는 쳐도 될 거야. 근데 일단은 집이 이제 그 창문을 바꾸니까 저기 밑에 층까지는 모르는데 이제 옆집 아저씨가 이제 좀 시끄럽겠지. 근데 옆집 아저씨는 전에도 그냥 뭐 피아노 치는 거 그렇게 저기 나쁘게 얘기 안 했어요. 막 제가 예전에 이제 방통대 들어가기 전에 너무 사람이 막 항폐되고 막 너무 힘들어서 그럼 좀 저 이제 막 우울증도 심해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피아노라도 다시 쳐보자. 그래가지고 이제 피아노 연주 카페에 들어가고 이제 막 집에서 연습을 했었어요. 어우 진짜 막 여러 번 신고당했어요. <laughs> 그래갖고 막 경찰 놈이 와갖고 우리 집 현관문 부시려고 그러고. <laughs> 아 이제 숨어 숨어도 아주. 그리고 미친년은 뭐라 하면 내가 뭐 저 들으라고 내가 피아노 치나? 뭐 내가 뭐 내 지 듣는 거 너 좋아하냐고 뭐 <clears throat> 좋아하는지 아냐고 그딴 식으로 얘기하고 안 돼. 뭐 지가 무슨 저기 아주 수령님이 아주 마귀년이. 오타가 뭐였어 오타가. <laughs> 아니 이런 거는 볼 때마다 오타가 하나씩 눈에 띄어. <laughs> 아유. 아 이제 이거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. <laughs> 맨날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안 돼.